안녕하세요. 우리은행 농구단 김단비입니다. 여기는 감독님 사무실입니다. 하지만 감독님은 안 계시죠? 어, 모르겠어요. 사실 별로 감독님한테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어가지고. <laughs> 가방은 그냥 제일 수납이 많이 될 수 있는 가방을 저는 가지고 다니고요. 사실 지금 원래 원정 다닐 때는 안에다 옷을, 옷을 가지고 다니는데 옷은 지금 빼놓은 상태고 그냥 이렇게 걸, 항상 걸려있거든요. 걸려있는 상태에서 거기서 옷만 넣어놓은 상태인데 그거만, 그것만 빼고 그냥 그대로 진짜 들고 왔어요. 저는 뭐가 있는지 참 열어봐요. 여기는 제 승희야. 우리 승희가 달려있어요. 여기는 핸드크림. 다 빼요? 핸드크림. 그리고 이건 조카가 만들어준 가, 거울. 그리고 이거는 립밤. 이거는 조카가 만들어준 말. 귀엽죠? 그 이 달러. 행운의 이 달러. 이건 팬이 준 건데 뭔가 행운을 준다 해서 그냥 제가 이 달러에다 넣어갖고 다녀요. 여기는 끝이에요. 여기도 립밤. 색 있는 립밤. 아니 이제 나이가 드니까 이게 입술이 창백해져요. 진짜 미치겠어요. <laughs> 왜요? 이런 거 말하면 안 돼요? 이거는 에어팟. 네, 이것도 팬분이 선물해 주신 거고, 이거는 어디 갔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몇 개 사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사람 나눠준 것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행운의 부적. 또 팬이 준 거. 그리고 이쪽을 열어드릴게요. <laughs> 머리 왁스. <laughs> 머리 왁스. 그리고 이거까지 다 꺼내야 돼요. 너무 자질구레한 것들이 너무 많은데? <laughs> 왜요? 이런 거 말하면 안 돼요? 너무 많은데 이거 머리빗, 핀케이스. 이거는 제가 절에 다녀가지고 절에서 준 이제 팔찌를, 저는 팔찌를 운동할 땐 잘 안 차거든요. 그래서 팔찌 넣어갖고 다니는 거고. 그리고 머리 빗이랑 부르 좋아요, 좋아요. 아, 이거 너무 더러운데?
이건 제가 진한이 거 뺏었어요. 머리끈 넣을 데가 없어서 있길래 그냥 제가 뺏었어요. 그, 네, 대표팀에서 그냥 뺏었어요. 이거는 진짜 오래된 그거예요. 제가 거의 신입생 때? 이 년 차 때 팬분이 선물해줬어요. 제가 말띠거든요. 한 이 년 차? 일 년 차, 이 년 차인데 기억은 안 나요. 진짜 어렸을 때. 그때 이후로 계속 달고 다니는데 뭔가 이제 부적처럼 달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한 번도 제가 갖고 다니는 가방에서 뺀 적이 없어요. 이거는 어떤 선생님이 저한테 건강해지라고 거북이 선물해줬어요. 장수하라고. 자, <laughs> 마사지볼.
족저근막.
아니, 이거 딱 포인트로 딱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하면 되게 시원하거든요. 그 마사지볼. 아이고. 어, 진짜 이거 있으면 안 되는데? 이거 조금 그런데? 진짜 조그만 것까지 다, 다 빼야 돼요? 이거, 이거 휴대용 칫솔.
그러면은
원정 호텔 가면 호텔에 이런 거 하나 있는데 제가 언젠가 언제 어디서 갑자기 양치를 할지 모르니까 혹시 몰라 하나씩 챙겨 갖고 다녀요. 어, 너무 부끄럽잖아요. 이렇게 휴대용 칫솔까지. 어, 네, 이렇게 이렇게 챙겨 갖고 다녀요. 이거 좀 부끄러우니까 다시 낼게요. <laughs> 클렌징 패드. 이거는 원정 가서 이제 끝, 운동, 아니, 게임 끝나고 샤워할 때 선크림 바르니까 선크림 지워야 되니까 이거 챙겨갖고 다녀요. 챙긴 지 얼마 안 됐어요. 이게 간편하게 딱 쓰기에 좋더라고요. 그리고 없어요, 이제 가방에. 끝났어요. 진짜 뭐 별로 없죠. 저 가방에 진짜 없어요. 이게 끝이에요. 여기다가 이제 추리닝만, 시합 가면 이제 추리닝만 갈아입을 옷만 딱 넣어갖고 다니면 끝이에요. 집어넣어야 돼.